비급이 너무 많아도 안 돼. 나한테 뭐 그렇치고. 이 사주는 어때? 어? 그러니까 세 번째 한번 봐봐요. 상관경관은 이 사주 지금 상관, 조직생활과 가정생활에 적응을 못하게 되고, 그죠? 그래서 한번 물어볼게요. 여러분, 이 사주가 한번 물어봅시다. 이게 지금 이분이 내가 아까 갑인일주 했죠. 여러분, 갑인일주는 남자를 말해 이런 느낌이 있습니다. 벽창우, 소 같은 고집이 있어요. 벽창우래 했어요. 소. 아마가 우직하게. 고분고분합니까? 안 합니까?
갑니다.
고개 안 숙이죠? 낙낙장수예요. 자, 이 생각, 아이고, 낙낙장수. 큰 나무가 딱 우뚝 섰대요. 근본은 사람이 어때요? 어질지만은 자기 원리 원칙대로 가려고 했어요. 근데 이 근황이 몇 개예요? 두 개죠? 어우, 이 정도 여성이면 웬만한 남자가 컨트롤 되겠어요? 힘들어. 그래서 또 편인까지 있네. 편인까지 있다는 것은 자기만의 정신세계. 그죠? 편인은 유행이죠. 유행의, 유행이죠. 자기만의 정신. 근데 이, 이 대체적으로 어때요? 솔직히 이야기하면 갑목이 이렇게 강하잖아. 정관으로서 다스리기 좀 힘들어요, 갑목은. 그래서 우리가 갑목은 어떤 걸, 보통 갑목은 아예 식상으로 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아시겠습니까? 갑목을 쓰려면 아예 경금 구조가 맞아요. 우리가 이걸 뭐라 하죠? 벽갑. 벽갑이라 하죠. 뭐야? 경금. 경금이 필요합니다. 쪼갤 벽자다. 이때 벽은 쪼갤 벽. 갑을 쪼개려면 뭐가 필요합니까? 경금이 있어야 된다. 경금이 있어야 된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갑목이 동량이 되려면 뭐? 보기가 있어요. 사회적 인물이 되려면. 자, 갑목은 사회적 인물이 되려면 뭐? 경금이 있느냐 중요합니다. 그 다음에 뭐야? 자기 개인의 역량을 극대화하려면 뭐야? 식상이죠. 그럼 이 사주는 어때요? 관에 종속되는 게 맞습니까? 이 사주는 식상으로 가는 게 맞습니까?
식상,
여러분 봤을 때 구조가
식상.
관에 종속 안 하려겠죠? 근황도 강하고 식상이 발달돼요. 그럼 이 사람 심리 구조는 결혼해가지고 내가 봤을 때 애가 생기잖아? 그럼 어디 되나? 남편하고 멀어지고 자식한테 마음이 더 많이 가겠죠.
음.
식상이 더 강하니까. 신앙이. 그죠?
그렇게 하네.
또 생지로 가가지고. 보통 여성들이 그래. 남편보다는 자식한테 애착이, 식상용신들이 더 그래. 자식한테 애착이 더 가.
그죠? 심성도 식상용식이죠. 자식한테 들어가죠. 그런 거야. 남편은 그냥 뭐야? 에? 새끼를 놓기 위한 신은 필요하고 소모품이라고 봅니다. 어. <laughs> 근데 연지가 이 사람이 좀 안 좋은 게 뭐야? 편인이죠. 예? 그럼 왜냐면 이 우리가 요렇게 진입하잖아. 우리 사주를 볼 때 요렇게 진입하잖아. 근데 이분은 편인으로 진입했단 말이야. 그러면 교과서 어떻게 써? 어, 벼락치기는 잘하겠네. 초, 원래 벼락치기는 초중등까지는 또 통할 수도 있습니다. 고등학교는 여러분 알지만 벼락치기 안 통합니다. 이게. 예? 그 보통 중학교 때까지 공부 잘하는 애들이 고등학교에서 팡팡 깨지는 경우가 뭐야? 겐토가 잘 안 통하잖아, 고등학교. 깊이 있게 학문이 차이 나요. 그래서 이분은 뭐야? 초반에 편인으로 간기 정관한테도 별로야. 그죠? 그죠? 삼천포로 빠질 가능성이 많다는 거죠, 편인은. 자, 그래서 고등학교 졸업 후 대학을 안 갔네. 그죠? 응? 편인은 뭘 좋아합니까? 시대적 변화에 따르는 구조죠. 또 뭐냐, 편인은 또 그래서 우리 뭐랬나? 패션 감각이랬죠. 유행. 유행이랬죠. 그 시대에 원하는 직업. 그죠? 그런 직업으로 갈 가능성이 높아요, 편인은. 시대가 원하는 직업. 뭐야? 고등학교 졸업 후 백화점 판매원으로 일했네. 어, 잘하겠다, 그거는. 소통 능력이 있고 편인의 식상이니까, 그죠? 또 현재는 중소브랜드 액세서리 매장을 대리 경영하고 있다는데, 그리고 이 사주는 우리가 어때요? 책임자 창업 가능합니까? 안 합니까? 아주 가능하잖아. 그죠? 맞죠? 가능하죠. 그리고 이거 십이운성에 뭐가 있어요? 음, 건록이죠. 관리는, 건록은 또 뭐를 잘해요?
관리지.
관리자형도 가능. 건록이 관리자 앉으면 됩니다. 책임감이 있는 사람이에요. 이 사람은 상관이 있지만은 파격이지만은 책임감이 있는 사람입니다. 건록이 두 개 있고 정관이기 때문에. 맞죠? 상관이 있다. 에이, 아니다. 그거 아닙니다. 원래 유전자는 정관이야.
그리고 또 뭐야? 정관의 주라는 게 뭐야? 건록이 두 개나 있잖아요. 이 사람은 관리 맡기면 잘해. 그 대신 식상이 있기 때문에 노력하는 만큼 보수를 좀 주는 게 좋아. 이런 사람은 내가 쓴다라면 인센티브를 좀 줘야 돼. 네 하는 만큼 줄게 하면 식상이 어때요? 죽을 똥 살똥 한다고. 근데 막 월급만 주면 안 돼. 인센티브 줘요. 이런 사람은 인센티브 주는 게 좋아. 식상은. 활동력이 강하잖아. 여러분이 고용한다면 남편도 부인 일을 돕고 있다. 해놨네.
저 남편은 좀 힘들겠네.
뭐
이 걸, 걸록이 두 개나 있어가지고.
그렇지. 뻣뻣하고. 음, 그렇죠.
남편은 편관계가 깡패 같은 거 와가지고 극복해야 돼.
네?
편관계 깡패 같은 거 극복해야 돼. 안 하면 안
그래서 이 남편은, 그래서 이 남편은 이 여자만 좋아하지 않고 이 여자들도 좋아할 가능성이 높다.
경금을 가진 남자가 오면.
우리 마누라가 뻣뻣하잖아. 네? 잔재미가 없잖아. 부드럽지가 않잖아요, 감독은. 이 생긴 것도 대체적으로, 이, 아니, 대체적으로 진짜 갑목들이 보니까 약간 이 통나무 같은 형국 있잖아, 막 스타일이. 그런 사람이 좀 많습니다. 이 얼굴 골상이 그렇습니다. 말상같이. 어, 맞아. 말상같이 길쭉하게, 갑목같이 이, 이, 맞아.
뭐, 아니,
말상 길쭉하게 이렇게 생겼어, 대체적으로.
저, 저래, 저래, 저래 되면 지금 어깨도 넘겠는데, 여자는.
이게. 이제 오늘 관장님 안 오셨네. 관장님 갑목인데. 아. 어, 그래도 와이라노? 지금 아홉 살이야.